공공일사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세아베스틸지주입니다. 세아베스틸지주, 은, 는 동사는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오일에 설립되어 천구백구십일 년 한국거래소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하였고, 이천삼 년 십이월 세아그룹에 편입함. 동사는 탄소합금 특수강을 주력으로 생산, 판매하는 세아베스틸과 스테인리스 특수강을 주사업으로 영위하는 종속회사 세아창원특수강, 세아항공방산소재 등으로 구성된 철강 전문회사임. 이천이십 년 구월 해외, 중국, 자회사 씨씨티씨씨오, 엘티디를 설립 출자함. 기업 개요 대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지주사 체제를 위해 투자사업 부문에 주, 세아베스틸지주, 존속법인, 와 특수강 제조 부문에 주, 세아베스틸로 물적 분할하였음. 대시 분할 신설기업인 주, 세아베스틸은 특수강 등의 제조 및 유통업을 목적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본사는 서울 마포구 양화로에 위치, 전북 군산시 외항로에 공장을 운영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특수강 제조 및 판매업체인 주, 세아창원 특수강, 금속압출 제품 제조업체인 주, 세아항공방산소재, 다수의 해외 법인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국내 건설 투자의 부진에도 주요 자회사를 통한 특수강 및 알루미늄 압출 부문의 수주 증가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되었음. 대시 원가율 상승 및 인건비, 수출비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법인세 감소에도 외화환산 관련 비용 증가 등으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국내외 경기 둔화와 전방 가전 및 기계산업의 생산 감소, 자동차 산업의 제한적 성장과 국내 건설 투자의 감소세 지속으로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기준 장마감 세아베스틸지주의 시가총액은 구천삼백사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세아베스틸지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이백이십팔 위입니다. 세아베스틸지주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오백팔십육만 이천백십구 주입니다. 세아베스틸지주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세아베스틸지주의 피이는 팔 점 이이 배이고 추정 피이는 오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이 점 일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육 점 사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천오백삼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오만 이천오백팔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삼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천백칠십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오천이백삼십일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구 배, 오만 삼천백칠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삼만 이천칠백칠십팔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삼십삼억 원, 이천삼백팔십사억 원, 천이백칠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천사백오십오억 원, 천팔백삼십칠억 원, 팔백팔십삼억 원입니다. 세아베스틸 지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삼 번지 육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백구십오 점 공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십육 점 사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오십 점 육공 마이너스 일 점 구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구 점 칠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구 점 구일 마이너스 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아베스틸 지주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만 육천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 육천육백 원보다 오백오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칠천오백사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